안녕하세요, 연어초밥입니다. 오늘은 이 탕탕특공대가 유행을 좀 해가지고 이걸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예전에 좀 했었어요. 그래서 아이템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레벨업 시킬게요. 자, 제가 챕터 오까지 깼었는데 챕터 오가 상당히 어렵다고요. 어렵더라고요. 다른 사람은 쉽다고 하는데 전 좀 어렵더라고요. 오늘 이거 한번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챕터 삼부터는 챕터 낮을 때는 방어막이 좋은데 삼부터는 방어막을 쓰지 않아요. 몹이 강해져가지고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. 벽도만 한번 해볼게요. 챕터가 낮을 때 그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방어막이 없으면 좀비가 몰려올 때 어떻게 하냐 이런 생각이 날 수도 있는데 전 잘 못 피하지만 이렇게 피하면서 이런 걸로 공격하시면 됩니다. 저는 초보여서 잘 못하고요. 이때 그 방어막을 쓰셔도 돼요. 방어막을 쓰셔도 돼요. 이런 이런 몹들을 몹들을 좀 없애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죽을 때도 있는데 그러면은 방어막을 육성? 이 정도만 찍으면 돼요. 에너지 드링크 쓰겠습니다. 이 챕터 오가 초보들한테 상당히 어려울 것 같아요. 저도 초보여서 어렵거든요.
챕터 오부터는, 챕터 사인가? 오부터는 사, 챕터 사 아니면 오부터는 두리안과 레이저 발사기가 나옵니다. 두리안은 몹 잡을 때 쓸, 저는 몹 잡을 때 쓰고요. 이런 몹들 잡을 때. 레이저 발사기는 그 원래는 안 좋은데 육성 찍으면 좋아져요. 매트릭스가 되면. 저는 이거 좀 많이 안 해가지고 그 뭐 좋은 갑옷들이 약간 있긴 한데 뭐 부활해도 부활해도 십 해피가 체력이 반으로 되니까 좀 아쉽더라고요. S등급은 풀피로 하는데 그래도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제 장비는 그 엘리트 야구방망인데요. 이 육성을 찍으면 계속 때리더라고요. 자, 이럴 때 있죠, 이럴 때. 이럴 때 수류탄이 나오면 수류탄 가까이 있으세요. 그리고 좀 많아졌을 때 다 저는 방어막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몹이랑 바뀌었습니다. 저는 그 보스 두 명 깨거든요. 두 명까지. 근데 세 번째 보스가 사령관이 좀 어렵더라고요. 저는 뭐 탕탕특공대만이 아니라 뭐 다른 여러 가지 게임을 할 테니까 음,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방어막을 이렇게 좀 레벨업을 시키면은 방어력에 공격력도 좀 올라가가지고 몹을 좀 잡을 수 있게 됩니다. 근데 보통은 방어막으로 잡는 게 아니라 야구방망이로 잡고 있고요. 곧 있으면 보스가 나오겠네요. 첫 번째 보스는 손쉽습니다. 그냥 야구빠따로 게임면서 때리면서 가만히 있으면 돼요. 자, 바로 이렇게 야구빠따로 때리면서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. 오이씨, 잘못했다. 잘못할 수도 있으니까 이 벽돌 같은 멀리서 하는 그런 걸 좀 레벨업을 해놔야 돼. 어차피 제가 부활 한 번은 무료로 하거든요. 체력 오십 퍼센트로. 그런데 그래도 좀 아까우니까 이때부터는 보석이 파란색이랑 황금색이 나옵니다. 초록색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초록색 작은 거는 엄청 조금 에너지가 채워지고요. 초록색 큰 거는 그래도 뭐 안 채워지긴 한데 그래도 작은 것보다 낫습니다. 파란색은 뭐 그냥 이 정도고요. 그리고 황금색은 어 그 레벨이 높아지면 한 칸씩? 그 정도? 그 정도 돼요. 아까 말했듯이 탕탕특공대만 하는 게 아니라 뭐 포켓몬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게임을 하니까 아 뭐야 고기 먹어버렸다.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이게 유튜브가 취미가 아니라 일상이 돼도 자, 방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초보여서 그냥 축구공을 골라버렸어요. 뭐가 좋을지 잘 모르는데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이거 할수록 너무 재밌어요. 탕탕특공대가. 제가 몬스터를 잡다 보면 갑자기 그 속도가 빨라지는 신발을 신고 있어서 방금처럼 빨라질 때가 있습니다. 막 시작해서 챕터 일 하는 분들에서는 챕터 일은 정신 바짝 차리면은 깰 수 있을 정도예요. 뭐 너무 막 어렵고 그런 건 아니고 약간 방어막 육성 찍고 뭐 그러면은 손쉽게 깰 수 있어요. 저는 챕터 일을 깰 때 그때 엄청 못해가지고 방어막 육성이랑 그 수호자 육성이랑 이런 것들을 육성 찍고 했어요. 방어막 육성이 되면은 이게 주황색이 되는데 속도가 느려진다고 하네요. 몇 분 뒤에 또 보스 나오겠다. 제 뒤에 고기가 있기 때문에 일단 보석 먹읍시다. 뒤에 어차피 고기가 있어. 에라이 못 참겠다. 고기를 먹어버렸어요. 이 보석을 맛있게 냠냠 먹어줍니다. 자, 그리고 얘네가 나오면요, 야구바다로 밀어주면 돼요. 살짝 뒤로 가면서 에너지 드링크가 나오면 좋겠네요. 하나 나왔습니다. 하나라도 좋죠. 이때부터 체력 채워지는 게 조금씩 보일 텐데, 체력 채워지는 게 보이면은 에너지 드링크 때문일 겁니다. 고기를 안 먹었을 때 빼고요. 방어막이 있기 때문에 좀 돌진합니다, 저는.
어, 여러분들은 뭘 고르실 거나요? 저는 축구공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축구공의 데미지를 좀 높이려고. 축구공의 데미지를 높여가지고 보스 잡을 때 좀 쓰려고요. 마침 보스도 나왔네요. 여기서부터 보스가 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이때 뭐 이런 걸로 다 없애주면 돼요. 이때 방어막이 좀 공격력이 있기 때문에 멀리서 공격, 축구공이나 방어막 같은 걸로 데미지를 갈가주시면 돼요. 운동 한번 하겠습니다. 이런 것들도 원래는 다 죽거든요, 오면은 방어막에. 근데 얘가 챕터 오가 되니까 몹들이 세져가지고 잘 죽지가 않아요. 부메랑이 그렇게 좋지는, 좋긴 않은데 좀 부메랑을 쓰긴 씁니다. 그렇게 안 좋은 것도 아니고 뭐. 사람들은 뭐 그렇게 안 좋은 거라고 하기도 하는데 저는 부메랑을 그렇게 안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냥 뭐 몹들 잡을 때 잠깐 쓰는 정도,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이 양자의 공이 무엇의 육성일까요? 무엇인지 봐봅시다. 모르겠는데 무엇의 육성일까요? 아는 분들은 좀 댓글에 알려주세요. 양자공이 무슨 육성인지 아는 분들은 댓글에 달아주세요. 전 부메랑을 고르겠습니다. 이런 게 나왔으면은 그냥 이런 걸로 밀어주면은 중간 보스가 죽더라고요. 에너지 큐브가 나와라. 오케이, 에너지 큐브가 나왔어요. 일단은 고성능용으로 갈게요.
어, 향이 좋은 거 맞나요? 잘 익어, 잘 익어서 향이 좋은 거 맞나요? 그 두리안? 아, 얘가 이제 이 몹들이 챕터 일에서는 이거 가지고 돌진하는 분들이 많은데 챕터가 오처럼 삼이 넘으면은 얘네들이 잘 죽지가 않아요. 방금 또 체력 채워줬죠? 그게 에너지 드링크 때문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저희 뭐가 또 죽었네요. 또 체력 채워줬죠? 이렇게 에너지 큐브가 체력이 채워집니다. 전 에너지 큐브가 괜찮다고 생각해요. 좋다고 생각해요. 이동속도 좀 올려봅시다. 마침 자석이 있어요. 자석 하나가 더 있네. 이 자석은 뭔가요? 탐욕 자석은. 저 이거 모르겠는데 뭐죠? 어, 그치. 아니, 뭐 자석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? 여러분, 자석이 너무 많이 나와요. 막 쓰면 되겠는데. 아, 이제 뭐 얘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좀 자석을 쓸 때가 됐네. 쓸 시간이. 여기서 루실이나 아니면은 음, 그 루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자, 오, 한 번에 육성이 두 개나? 덤벨까지 나왔어요. 비트. 곧 마지막 보스가 나올 것 같네요. 이거 진짜 어려워요, 저는. 체력도 세고. 여기도 자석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일단 어, 부장자에 가보시죠. 오늘 한번 챕터 오를 깨보겠습니다. 열심히 해서.
곧 보스가 나오겠네요. 아직 부활이 두 번이나 남았거든요. 왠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. 같아요. 고기 한번 먹어주고. 에너지 드링크까지 있기 때문에, 아, 오 초에 한 번이면 좀 그런데 지금 찍어줘. 아, 나오겠다. 오 초 후에 나올게요. 보스가 일 초 남았어요. 보스 나오기가. 그 보스가 오 분, 십 분, 십오 분 나오거든요. 근데 그, 그 맵이 작은 맵은 챕터는 구 분밖에 안 할 수도 있어요. 마지막 보스입니다. 이거 열심히 해볼게요. 공격력도 엄청 세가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아, 로켓 발사기가 없네. 걔 공격력도 좋고 좋은데. 부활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질 것 같은데 왠지. 여러분 응원해주세요. 저 진짜 이거 깨고 싶어요. 어, 이거 왠지 가능성 있겠는데? 여러분 깰 것 같죠? 왜 깰 거 같죠? 피해주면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제가 이겼어! 여러분 제가 이겼어! 우와, 여러분 드디어 챕터 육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 그럼 오늘은 챕터 육이 된 기분으로 상자깡 한번 까고, 자, 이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연빠, 연빠는 연어초밥 빠이입니다. 그럼 연빠!